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을 보내고 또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을 맞게 됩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또 진행할 텐데요. 저는 여러분이 할 수만 있으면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한 주간 새벽 기도에 함께 참석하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당하신 고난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 주간 동안 십자가의 은혜가 정말 여러분 심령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더 깊이 새겨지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그렇다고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주님의 죽으심에 슬퍼하고 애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 이것은 또 우리 주님께서 이것만 또 의도하신 바는 아닙니다. 고난주간을 의미 있게 보내려고 하시는 분일수록 더욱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이 귀한 마음들이 여러분 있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고난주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의미를 오해해서 야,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심으로 나를 구속하시고 내 죄를 깨끗게 하셨으니 이번 한 주간은 내가 잠을 좀 덜 자고 내가 좀 덜 먹고 내가 좀 덜 즐거워하면서 경건하게 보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선한 마음을 갖는 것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깊은 의미들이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또 한 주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이 한 고난주간 한 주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길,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고난에 집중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좀 더 큰 의미는 자기 십자가를 다시 한번 더 묵상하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셨습니다. 주님이 죽으셔야 했던 그 십자가, 그 십자가가 아, 저게 내 십자가였구나라는 깨달음이죠. 그 저 십자가를 보면서 아, 저게 내 십자가인데라는 안타까움과 정말 비참함이 내 마음에 사무치게 일어나기를 원하는 그것을 간절히 바라는 것이 또 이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해야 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비참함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죠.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정말 그 내 죄가 더 깊이 사무치면 사무칠수록 아, 저 십자가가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정말 큰 은혜의 십자가였구나라는 그 은혜의 크기가 훨씬 훨씬 깊이 깊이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내 죄를 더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아, 정말 내가 받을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내가 받아들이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십자가의 은혜가 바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붙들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그 감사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이 은혜가 내 속에 차지하고 있을 때 그제서야 우리는 아, 예수님이 핏값으로 나를 사셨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내가 나의 소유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소유가 되었구나. 내가 주님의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을 삶을 살아가면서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내 유익을 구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따라가는 은혜가 우리 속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은 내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죄가 얼마나 더 깊은가, 이 고난주간 같은 이런 어떤 절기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고 그 은혜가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그 은혜 안에 이렇게 살고 그 은혜가 나를 붙들 때 바로 주님이 주신 말씀이 기억이 나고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선한 마음들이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 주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손해보려고 하고 이웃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 낮아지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번 주일은 또 성금요일도 함께 있습니다. 성금요 예배, 금요일 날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날 우리가 기념하며 예배를 또 드릴 텐데요. 금요일 날 저녁 7시 반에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텐데 그때도 우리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참석해 주시고요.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여러분에게 삽지로 넣어드린 대로 뒤에 말씀의 순서들이 있죠. 이제 오늘부터 그 말씀의 순서들을 쭉 따라갈 텐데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가는 한 주간이시죠. 그 한 주간 22장부터 말씀을 하루하루 우리가 주님께서 가신 그 길들을 우리가 함께 말씀 듣고 따라가는 한 주간 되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동참해 주시고요. 다음 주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특별히 알칸사에서 부활주일 연합 예배로 우리 교회에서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더 부활을 우리가 연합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예배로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좀 힘드시더라도 다음 주 주일 아침에 또 여러분 시간 내셔서 6시까지 교회에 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 우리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오늘 이 본문 말씀부터 우리가 쫓아가게 될 텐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마지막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의 길을 마지막 준비하시면서 성전에 들어가시는 장면이 오늘 장면부터 시작합니다. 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11장부터 12장 이 본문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에 들어가시는 장면이십니다. 성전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버리십니다. 그곳에서 동전 바꾸는 자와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들을 다 뒤집어 엎으시는 그런 장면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제사 드리러 가는 사람들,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들을 막아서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15절, 16절, 17절 사건에 나타나는 장면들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게 되면서요. 그 무화과 나무의 잎이 무성한 것을 보시면서 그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셨습니다. 열매가 나타날 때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굳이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를 찾으셨는데요. 무화과 나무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하나도 없음을 안타까워하시면서 그 나무를 저주하시고 저주받은 그 나무가 마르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을 또 오늘 20절 이하 말씀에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에 매매하는 사람들을 뒤집어 엎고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 드리려고 하는 사람을 막아서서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그렇게 하셨는지, 왜 굳이 열매 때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면서 저주하셨는지, 그것이 굉장히 궁금한 부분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성전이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올 초부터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성막을 보면서 또 출애굽기를 묵상하고 레위기를 묵상하면서 성전이 어떤 의미인가 우리가 살펴보았죠. 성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사 드리는 곳, 그런 곳이 아니라 성전이라 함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 그래서 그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 살아가려고 다짐하는 곳, 그곳이 성전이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감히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그 자기들의 죄됨을 깨달았던 백성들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너희는 가까이 오지 마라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만 그들은 그 앞에 나아가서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얼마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가까이 갈 수 없는 죄인들인지를 깨달았던 사람들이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도 그 동물들의 양의 피를 흘리면서 이렇게 우리의 죄가 비참하고 우리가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처음 원리들을 바로 이 성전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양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 소를 원하는 것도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상한 심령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와서 살펴보시니 그곳에 제사드리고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자 중에 제사장도 그렇고 예배드리는 자도 그렇고 그 가운데 참된 성전의 원리를 기억하는 사람도 없었고 심령이 가난함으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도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에서 양을 매매하였고요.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동전을 바꾸는 그런 어떤 일들이 그곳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성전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양을 사고 성전세로 바꾸어서 대제사장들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하면 우리의 죄가 다 깨끗해진다라는 굉장히 마법적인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던 유대인들의 모습을 예수님은 보셨습니다. 성전, 하나님이 주셨던 성전과 이 성전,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은 없었고요. 이 성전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마치 주인인 양 그 성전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안타까워하시면서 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지금 강도의 굴레를 만든다라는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너희가 과연 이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고 주님께서 정말 안타까워하시면서 마치 이것은 잎만 무성한 열매가 하나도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무화과 나무가 결국 저주를 받고 말라버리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십니다. 이 대제사장들, 이런 죄악 가운데 있었던 그 모습들인데요. 이런 죄악의 한가운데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서 있었습니다. 세 무리가 있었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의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 이스라엘의 최고의 권력기관이었죠. 그곳에 70명이 모여서 이스라엘 모든 권세들과 권위와 자리들을 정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들과 율법을 그 율법대로 그들을 분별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했던 기관인데요. 그곳에서 지도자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께서 그들이 성전에서 하고 있는 일을 지금 다 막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굉장히 당황스러워하죠. 그러면서 야, 저 예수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고 정말 그들이 그 묘수를 찾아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좀 무안을 주고 저의 권위를 없애게 할까 고민을 하면서 정말 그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좀 낮추려고 그렇게 그들의 묘수를 짜게 되죠.
이 대제사장들은 자기들 스스로가 권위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 산헤드린 공회의 그 권위와 그 권세를 가지고 그들은 오히려 자기들의 권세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를 가지고 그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 곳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제사를 드리러 올 때 양을 끌고 오려면 거리가 너무나 멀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들고 와서 성전 앞에서 양을 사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어떤 그 제도를 허용을 했었는데요. 그곳에 바로 이 지도자들이 이권에 개입을 합니다. 양을 매매하는 곳에 이권을 개입하게 되죠. 당시에 돈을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인 돈이 통용되는 것은 일반적인 시장에서 통용이 되지만 교회 안에서는 성전세라고 해서 다른 동전의 그 화폐 단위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쓰는 돈을 가지고는 헌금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성전세로 성전에서 쓰는 동전을 바꿔야만 합니다. 돈을 바꾸는 과정에서 이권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에도 또 이 지도자들이 가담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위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기는커녕 자기들의 유익을 구하는, 자기들이 원하는 곳으로 자기의 어떤 이 성전을 사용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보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백성들도 자기들의 어떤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성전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기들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들의 불안과 염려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기 위해서 그들은 성전에 나아가게 됩니다. 제사장들이 하라는 대로 하면 축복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어떤 믿음 때문에 그들은 성전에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지도자들도 그렇고 백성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은 둘 다 없고요. 자기의 유익과 필요와 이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마음만 가득한 그 상황들을 예수님은 보셨습니다. 이것을 보니까 예수님이 마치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아니라 이 성전이 마치 이방신을 섬기는 성전과 마찬가지였던 모습이었죠. 제사장들도 그 대제사장들이 정말 백성들을 대신해서 무슨 축복을 빌어주는 이방인의 제사장처럼 그런 역할들을 하는 모습들이었고요. 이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들의 희생물을 가지고 와서 신의 진노를 어떻게 하면 좀 달래볼까, 어떻게 하면 내 문제를 좀 해결해볼까 다 찾으러 갔던 이방인들과 마찬가지의 모습들이 바로 이 장면 가운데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우상 숭배하는 행위를 지금 막아선 것이죠. 예수님 막아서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우상 숭배를 막아서신 것이고요. 그들을 막아서서 지금 상황이 좀 복잡해지니까 이 대제사장들이 이거 어떻게 할까라고 지금 고민하면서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지금 사람들이 예배하는 것을 막아서고 있는가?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당신에게 주었는가? 라고 질문합니다. 쉽게 말하면 당신은 레위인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닌데 아무 직분도 없고 권세도 없고 권위도 없고 자기가 이걸 지금 네가 할 일이 아닌데 왜 사람들이 예배하러 가고 제사 드리는 것을 막아서고 있느냐? 무리들이 있는 곳에서 자기들이 가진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이렇게 보이도록 하는 것이죠. 아, 저 사람 정말 아무 권세도 없는 사람인데, 저 사람 저렇게 막아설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인데 누가 시켰지? 저 사람 뭐지? 저 사람 왜 저렇게 여기 와서 행패 부리지? 라는 어떤 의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이 지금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질문을 한 것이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곤혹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놀라운 지혜를 발휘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역으로 질문하시죠. 너희가 대답하라. 너희가 내가 질문하는 것에 대답하면 나도 대답하리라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질문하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냐 라고 질문을 하게 되죠. 대제사장들 이 간단한 질문을 답을 못합니다. 자기들끼리 모여서 수근수근거리면서 의논을 합니다. 이거 어떻게 대답하지? 라고 서로 막 의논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요한의 세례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하나님으로부터 승인받은 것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답을 하게 된다면 이거 굉장히 곤란한 일을 벌어지지 않겠느냐. 세례 요한이 분명히 이런 말을 했거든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보시면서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만질 자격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저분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저분이 바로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말했던 그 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례 요한에게 승인해 주었던 그런 어떤 그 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인정해 버리면 아, 지금 자기들이 예수님 보고 당신이 지금 무슨 권위로 이렇게 말하고 있느냐, 너는 권위도 없다라고 말했던 그 사람들이 오히려 이것을 인정하면 아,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승인받은 바로 이 세례 요한이 인정한 사람, 즉 하나님의 권위를 입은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현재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이 요한의 세례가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말하기에는 또 너무나 더 곤란한 상황이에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세례 요한이 선지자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영적 지도자가 돼서 이 사람이 선지자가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지금 이 세례를 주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면 폭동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말하지도 못하고 지금 저렇게 말하지도 못하는 굉장히 곤란한 질문을 예수님이 지금 그들에게 던진 것이에요. 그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굉장히 주변에 있는 무리들이 보고 황당하고 당황했을 것이에요. 예?
영적 지도자인데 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시는 분인데 왜 세례 요한이 선지자인 것을 왜 저들은 모를까라는 정말 놀라운 답을 지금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았을 것입니다. 자기들 스스로 예수님의 권위를 따지다가 자기들의 권위가 빌털털이 권위라는 것을 완전히 만천하에 다 공개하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사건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부분을 분별할 수도 없는, 지혜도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 그냥 껍데기만 권위가 있는 사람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한 것밖에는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는 진정 나는 나의 권위는 그럼 어디에서 오는가라는 말씀을 12장에서 지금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지금 들려주시는데요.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먼 타국으로 갔습니다. 때가 이르러서 농부들에게 열매를 얻기 위해서 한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농부들이 그 종을 두들겨 패가지고 보내버리죠. 아무 열매도 거치게 못하게 합니다. 이 주인이 굉장히 황당하지 않았겠습니까? 다른 종을 보냅니다. 그랬더니만 막 오늘 성경에도 보게 되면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을 하면서 욕하고 막 그냥 사람을 흠침 두들겨 패가지고 죽기 직전까지 해서 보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시 주인이 종을 보내죠. 또 이번에는 그 보낸 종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주인이 또 종을 보내는데 그 종을 또 때려서 보내고요. 또 보내니까 또 죽이든지 때리든지 해서 보내버립니다. 이 주인에게 이제 마지막 한 사람이 남아있는데요. 그 마지막 한 사람은 바로 주인이 가장 사랑하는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주인이 말을 하죠. 그 6절 말씀인데요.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라고 하면서 그 아들을 보내었는데 농부들이 그 아들이 온 것을 보면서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이는 상속자니 이를 죽이면 바로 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되지 않겠느냐 하고 그 상속자를 죽여버렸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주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에게 과연 그 주인은 이 농부들을 어떻게 했을까라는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했을까? 그 주인이 그들을 잡아 죽이고 그들을 9절 말씀에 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았겠느냐라고 그런 이야기를 주님께서 비유의 말씀으로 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또 그 아들이 본인임을 드러내시면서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권위로 하는 것이고 자기는 아들의 권위로 이 일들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드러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야, 저 사람이 지금 이 비유에 있는 농부들이 우리를 라고 지금 지칭하면서 얘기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보면 알게 되죠. 12절 말씀에 그들이 예수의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라는 것으로 참으로 지혜가 있어서 비유의 얘기를 들으면서 야, 저 사람이 지금 저 비유를 우리를 빗대어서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 마치 나단 선지자가 죄 지은 다윗에게 가서 비유의 말씀을 전하고 그 비유를 통해서 다윗의 죄를 깨닫게 하고 다윗으로 하여금 회개케 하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들려줬던 그 장면과 비슷한 장면입니다. 이 대제사장들도 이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 어떻게 할꼬 우리가 정말 이 농부들과 같이 예수를 지금 죽이다가 우리가 진멸당하여 죽지 않을까? 아, 우리가 정말 큰일 났구나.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큰 범죄하였구나 라고 자기가 가슴을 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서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고요. 오히려 더 마음이 굳어져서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하게 되는 그 이야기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전의 주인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성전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인의 아들을 보내셔서 성전 삼으시려고 하시는데 그 성전에서 일하고 있는 농부들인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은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성전의 주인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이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의 머릿돌 되셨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도 이야기하고 계시죠. 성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성전은 바로 이 머릿돌을 주축 중심으로 해서 성전이 지어져 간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지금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머리 되신 이 교회 공동체 주인이 누구신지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마치 자기가 주인인 양, 이 교회 공동체의 주인인 양 행세하는 것, 그것이 과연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은 살펴보아야 될 문제입니다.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나면서 나는 과연 이 교회 공동체에서 예수님의 권위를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 머릿돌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가? 머릿돌 대신 그분께서 지탱하고 계시는 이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는 얼마나 희생하고 낮아지고 섬기며 정말 손해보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나는 내 유익을 구하고 이 교회 공동체를 내 것 삼아서 내가 무언가 이 교회를 통해서 뭔가를 가지려고 하는 것, 혹시 그런 것은 내게 없는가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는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잎만 무성한 그런 무화과나무는 아닌가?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열매가 과연 내게 있는가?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늘 말하지만 서로 사랑하고 낮아지고 섬기는 것이죠. 참아내는 것입니다. 불평하지 않고 내가 내 형제의 아픔을 내가 드러내는 것이죠. 과연 저 사람이 무엇 때문에 저렇게 힘들어하는 것인가? 내가 저를 안아줘야 되고 들어줘야 되고 참아주고 견뎌줘야 되는 것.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매인 것입니다. 오히려 주인, 이 교회 공동체의 주인 되려고 하는 것, 그것은 주님께서 진멸하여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유대인들에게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빼앗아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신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말씀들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의해야 될 것이고요. 우리 주님이 권위 있는 분이신지, 얼마나 그 살아계신 그 분께서, 권세 있는 분께서 이 교회 공동체의 주인 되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인정해야 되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열매를 찾으실 때 무성한 잎만 보이는 그 무화과 나무와 같이 되지 마시고 포도나무의 열매처럼 많이 열매를 맺으셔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